네, 안녕하세요. 양석원빈의 티튜브. 네. 지금 촬영은 추석 때 했어요. 뭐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차피 다들 살이 찌셨을 테니까 그냥 돼지 얘기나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들은 얼마나 살이 쪄야 돼지라고 생각하십니까? 80kg? 90kg? 저는 100kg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변에 팀을 하나 꾸렸어요. 프로돼지 101이라고. 적어도 이제 살이 쪘다 싶으면은 101kg는 넘어야죠. 돌 지나서 한 살. 그래서 모셨습니다.
저는 아직 100kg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닌데?
저번에 거의 다 됐잖아.
아, 100kg 아닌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뭐 아직 100이 안 넘었다네요. 그냥 프로돼지 101 연습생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습생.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살찌면은 여기 들어올 수가 있어요. 혹시 주변에 그냥 100 넘는 분들 있으면은 한번 댓글 달아주세요. 시간 나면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니, 맨날 찾아갈 순 없잖아. 자, 돼지 얘기를 하는데 아무것도 없이 얘기를 하기는 좀 그렇죠? 그냥 간단한 주전부리라도 준비를 할게요. 네, 이렇게 간단한 주전부리와 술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까 제가 그 소주를 준비를 했었는데 그 병을 갖다 놓으면은 유튜브에서 이걸 허락을 할지 안 할지 확실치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따라놨습니다. 그래서 술과 프링글스 정도면은 뭐 사실 충분하겠죠?
진짜 술이 맞나요?
이거 왜 이렇게 박사? 그러면은 술인지 궁금해하니까 여기다가 한 잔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누가 봐도 술 같죠?
그냥 봐도 술이에요. 원래 이제 물이나 음료수 같은 것도 필요하지만 사나이들은 물이나 음료수 따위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사나이래. 우린 돼지인데.
근데 사실 뭐 사나이고 나발이고 목숨은 하나니까. 자, 한 잔 받으시고.
근데 막 음주 방송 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 물이라고 할 거야 그러면?
누가 봐도 술인데.
사실 이거는 물입니다.
<laughs> 그럼 여기다 마셔보는 걸로?
미친.
<laughs>
아니. 이렇게 걸리는구나. 조심해야겠다. 자, 지금부터 이야기를 할 건데 아마 마이크로 조금 잡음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조명에다가 그 좁은 공간에서 돼지 두 명 있으면은 발생하는 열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제가 저쪽에 그 제습기를 좀 틀었어요.
더군다나
너무 더워서. 잡음이 들어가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취한 것 같은데.
아니야. 자, 그러면 얘기 시작하기 전에 일단 한잔 하는 걸로. 빈속이 힘든데.
근데 이 깡소주장, 아니, 깡물?
깡물. 원래 깡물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다쳐요. 깡물 하면 얼마나 힘든지 이쪽 위에 보시면은 그 히비스커스 제가 도전한 거 있거든요. 그거 한번 봐주세요. 자, 그럼 얘기를 진행하기 전에 몇 가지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을 몇 개 가져왔어요.
네.
뭐 굳이 안 밝히셔도 되는데 그냥 한번 물어볼게요. 자, 본인의 몸무게는?
지금
뭐 조금만 더 있으면은 저희 팀에 합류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 자, 하루에 밥을 몇 끼를 드시나요?
세 끼에서 네 끼? 근데 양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아, 지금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어요. 양이 많지는 않지만 3끼에서 4끼 정도. 자, 그럼 바로 다음 질문. 운동은 일주일에 얼마나 하십니까?
버스에 내려서 집에 가는 걸음? 그 정도?
그 정도.
<laughs>
좋아요. 저희 소속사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연습생으로 충분해요. 당신은 우리나라 최고의 돼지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돼지 같은 놈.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럼 한창 우리나라에서 요즘 인기인, 지금도 인기인가 사실 잘 모르겠네, TV를 안 봐서. 그 맛있는녀석들 아시나요?
아, 최고의 먹방.
맛있는 녀석들에 나온 사람들은 이미 그냥 봐도 돼지죠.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들어갑니다. 그 사람들은 프로돼지인가 아니면 아마추어 돼지인가?
이 녀석 엉덩이를 걷어차버릴까 보다.
자, 물론 그냥 보면은 당연히 그냥 프로돼지겠죠. 하지만 100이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조금씩 뭐냐, 저만의 기준이 있어요. 뭐 이게 세계에 통용되는 기준도 아니고 우리나라에 보편화된 것도 아니고 뭐 국제협약에 의해서 보호되는 그런 기준도 아닌데, 그냥 단순히 저의 생각일 뿐이니까 너무 심각한 악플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뭘로 나누냐면 얼마나 가성비 대비 살이 잘 찌는가, 효율적으로 찌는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뭐 일단 아까 물어본 것 중에서 뭐 몸무게는 당연한 거고 밥을 얼마 먹냐, 요게 좀 중요해요. 보통 하루에 이제 뭐 3끼에서 4끼, 뭐 운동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먹을 수도 있고 그 벤츠 같은 분들도 엄청 많이 드시는데, 많이 먹어서 살이 엄청 찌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프로돼지는 적어도 한 달에 식비가 50만원 밑으로 나와야 되고, 그냥 하루에 정량 3끼를 먹어야 되고, 그냥 다른 사람들과 별로 차이점이 없어야 돼요. 우리가 먹는 이 사료들이, 아니 사료래. 아까 그 왜 20세끼형이라고 있잖아. 아, 20기형이구나.
20끼요?
20세끼가 아니고.
아,
아, 20기형이구나. 20기라서 하루에 10끼를 먹어서 뭐 10세끼형일 수도 있어요. 발음 주의하세요. 그 정도 먹어서 살이 찌는 거는 안 돼요. 하루에 3끼 정량만 먹어서 살찔 수 있는 우량한 돼지야말로 프로의 길을 걷는 사람들 아닐까요? 이게 뭔 개소리냐 근데 이게. 아, 일단 물 떨어졌으니까 좀 줘. 아니, 일단 물.
아, 미안.
아니, 미친.
아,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자, 그럼 운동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운동을 얼마나 하시나요? 물론 많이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돼지라고 키워드를 쳐서 들어온 순간 글렀어요. 아니 뭐 일단 저도 운동을 했었어요. 되게 열심히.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냐면은 이제 뭐 하루에 스쿼트는 이제 많이 하자면 150개 정도, 그리고 뭐 팔굽혀펴기도 150개 정도, 그리고 뭐 윗몸 일으키기 뭐 등등등 해서 하루에 이제 1시간 정도 유산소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뭐 친구들을 만나고 뭐 사람들을 만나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딱 마음을 먹고 운동을 끊었어요. 그때부터는 힘들 일이 없습니다.
변명하네요.
아유, 운동 왜. 아, 근데 운동하는 시간을 보면은 보통 운동을 하면은 평균 수명이 막 20년 정도 늘어난다고 하는데
근데 그건 case by case 아닌가? 운동 안 해도 건강한 사람들도 있는데 충분히.
그런 사람들은 유전자 자체에 그냥 아예 건강함이 있나 봐요. 되게 짜증나네요. 사실 이렇게 같이 먹어도 살이 엄청 빠진 친구가 있어요. 막 187에 60kg 막 이런 친구도 있는데,
젓가락, 젓가락.
그래서 내가 이제 그저께인가 이제 그 친구한테 촬영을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전화를 했는데 어디야 물어봤더니 병원이야, 병원이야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처음 나온 말이 아, 드디어 상태가 맛이 갔구나. 그래갖고 얘가 욕을 엄청나게 했던.
이 쪽밤이야.
자, 그러면은 이제 뭘 먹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 여러 가지 지금 전단지가 있습니다. 자, 뭘 먹어야 가장 효율적일까요? 일단 이 중에서 골라보세요. 뭐 보쌈, 피자, 치킨, 중국집.
제가 아직 밥을 안 먹고 와서 솔직히 다 먹고 싶긴 한데.
아, 일식도 있네.
어? 어디?
아, 일식이 아니구나. 아, 회.
아, 회는 별로. 지금 회는 아니야.
회는 살 안 쪄.
족발. 족발 맛있지. 족발.
족발. 자, 지금은 족발을 골랐어요. 족발. 뭐 콜라겐이 있어서 피부에도 좋고 맛에도 좋고 여러 가지가 좋긴 하지만 이 친구는 글렀네요. 뭘 고를지 선택을 했을 때 왜 골라요? 다 먹어야지. 이 친구는 지금 확실히 연습생답게 미래를 내다볼 줄을 모르네요.
근데 적게 먹어서 많이 쪄야 프로돼지 아닌가요?
많이 시켜서 하나씩 먹으면 되지.
<laughs> 아, 아,
아, 나 답답하네 이 사람. 그래서 여러 명을 부르는 거야. 한 조각씩 먹어.
아, 아,
다 같이 피자 한 조각, 다 같이 치킨 한 조각, 이렇게.
아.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는 항상 메뉴는 많은데 <laughs> 항상 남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바로 더불어 찌는 사회. 아니, 만약에 주변에서 좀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아, 난 좀 말라 보이고 싶어. 뭐 좀 살은 좀 쪘지만 그래도 말라 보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을 훨씬 살찌게 만드세요. 그러면 당신은 상대적으로 말라 보입니다.
아니면 여기로 오세요.
그럼 엄청나게 말라 보입니다. 아, 근데 힘들다. 술 보이면 안 돼. 녹화하고 있으야.
아니, 안 보이게 하잖아, 나.
Yeah, yeah, man.
난 잘하지, 이런 거.
네. 야, 그렇게 손 밑으로 하고 흔들지 마. 아, 씨, 야, 잡혀간다.
<laughs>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잡혀간다. 야, 나 어쩐지 물이 계속 리필되는 것 같지 않냐?
근데 나는 이제 왜 얼굴이 <laughs> 달아오르는지 모르겠는데.
물 3병째 아니야, 지금? 아, 나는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원래 했어. 하여튼 저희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원래 이것만 먹다가 진짬뽕과 컵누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근데 어차피 이 정도 가지고는 살 안 찌지. 어차피 좀 이따 되게 많이 또 걸어야 되잖아?
심지어 다이어트용 라면, 컵누들, 120칼로리.
110칼로리. 10개 먹으면 1200칼로리.
한 개는 다 절대 배 안 차.
아, 나 한 개 갖다 배 차.
응?
아, 나 그래서 주변 애들이 나보고 미스테리라고 그러는 거야. 조금 먹는데 왜 그러냐고 도대체 몸이.
원래 이거랑 삼각김밥 두 개랑 그 다음에 햄버거 하나 이 정도 먹어야 되는데.
아니, 그렇게 안 먹어. 아, 그 전에 병원 가서 검사를 맡은 적 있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고대 몸이래요. 그러니까 되게 고대 몸. 그러니까 뭐 매머드가 뛰놀고 뭐 산촌 초목에 티라노사우루스가 돌아다니는 그때 당시의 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이걸 하나를 그러니까 이렇게만 먹어도 그냥 하루 칼로리가 다 채워진대요. 영양소는 아니지만 하루 칼로리가 그냥 충분히 채워져서 먹으면 그냥 바로 흡수, 먹으면 바로 흡수. 고대 몸.
아니, 거대몸이 아니라 고대몸? 거대몸?
고대 몸.
고대몸.
네. 아, 근데 그래서 좀 슬퍼서 그래갖고 그 살 빼기 적합한 몸은 아니라고. 아, 근데 어차피 엄청나게 운동하면 살 빠져. 하지만 우리는 엄청나게 운동을 하지 않아요. 엄청나게 운동을 하는 경우는 없지. 군대가 끝이지. 그러니까 강제로 누가 채찍질을 하고 막 욕을 하고 막 그러지 않는 이상은 솔직히 힘들어요.
돈이 걸려있어도 안 하지 우리.
아, 돈이 걸려있으면 할 걸 얼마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뭐 예를 들면은 100만원 빵 다이어트 내기.
아, 100만 원 갖고 힘들고 나중에 그 살찐 사람들 그 프로듀스 101 해가지고, 아, 그 프로돼지 101을 해서 사람들을 많이 모으고 그 사람들끼리 막 그 뭐 미션을 줘. 상금을 많이 갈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뭐 한 달 그래서 그 사람 다 체지방 재고 그래서 그 사람이 뺄 수 있는 좀 이제 한계치죠, 한계치. 뭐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30kg 뭐 이렇게 한계치를 주고 이제 빼게 하는 거지.
1,000만 원이면 생각해봐야 되겠다.
1,000만 원? 하, 뭐를 하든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일단.
이 컵누들의 장점이 면이 빨리 익어요. 빨리 먹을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지금에서 얘기하는데 그 돼지들의 특징이 있어요. 먹으면서 다이어트 얘기한다. 먹으면서 다이어트 얘기. 맞잖아. 아, 먹으면서 아, 살 빼야 되는데 빠지겠냐? 우리 스스로를 그냥 행복하게 행복하게 그냥 마음을 먹고 삽시다. 왜 그래요? 턱에 두 개면 어때? 아, 좀 그렇지? 아, 뭐 허벅지가 40인치면 어때? 그것도 좀 그런가? 빼야 되나?
그거는 다음 시간에.
아, 근데 어차피 살 빼긴 할 거야. 아까 말했죠? 꼭 밥 먹으면서 다이어트 얘기한다니까.
아, 지금 못 먹겠어. <laughs>
아따, 밀가루 살살 녹는다. 글루텐이 맛있지.
참고로 컵누들은 120칼로리.
300칼로리. 밥만 먹어야겠다.
난 들친다. 근데 우리 처음에는 방송을 되게 젠틀하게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이제 술 먹으면서 막장, 아니, 물 먹으면,
응. 아, 맞네. 아, 죄송합니다. 술을 먹다 보니까 제가 막 반말도 하게 되고, 아, 제가 물을 많이 먹어서 정신이 없네요.
아니, 물 먹으니까.
아, 근데 나는 이거 찍기 전에도 이미 물을 많이 먹었어.
좋네. 오늘 그냥 일탈이라고 주제를 하자.
일탈?
일탈.
아, 그래도 주제를 한번 잡았으면. 근데 그 진짜 일탈은 이런 게 아니지. 아, 또 그게 있어. 왜 나도 이런 얘기 듣기 싫지만 근데 살이 찌다 보니까 계속 들려. 그런 얘기가. 치팅 데이라는 거 알지?
아, 원래 치팅 데이라는 게 원래 운동하는 사람들이 있는 얘기 아니야?
우린 항상 치팅을 해. 치팅 데이가 뭐냐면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계속 운동을 하고 잘 지키고 일주일에 딱 한 번 먹고 싶은 만큼 먹는 거예요.
나 군대에서 했던 거.
정말 옛날이네. 거의 전생급이네.
여기에 제 군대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Made cheating 돼지? <laughs> Cheating 돼지?
아, 근데 지금 cheating에서 잠깐만. 하여튼 CH는 빼야 될 것 같아. Eating이야, eating. Eating.
Eating.
Eating. 항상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아마.
Everyday eating day?
Yeah. 뭐 어쩌다 보니까 이거저거 먹게 됐는데 뭐 사실 오늘 돼지 얘기하는데 어울리네요. 하여튼 뭐 다음 차썰도 기대를 해주시고, 그때는 아마 이렇게 할 거예요. 무주제로 얘기를 하다가 아 요거 괜찮다 싶으면은 그걸 제목으로 하고 썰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